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우리는 사주의 생김새와 힘을 보고 그 사람의 배우자운을 내다볼 수 있습니다. 사주학에서는 오행과 궁, 그리고 육친이 말하는 규칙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비롯한 육친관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대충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임상실험, 즉 통계적 사실로도 그 정확성을 알 수 있습니다. 부부간 이별 사별한 사람들의 사주를 보면 대부분 배우자운이 불리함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남편운 없는 사주 몇 개를 사주를 들어 그 남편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본 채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해 주십시오. 더 알찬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 사주는 남편과 사별한 여명입니다. 진월의 정화일간으로 화토 상관격이나 양기가 점점 강해지는 3월생입니다. 게다가 월간의 병화가 있고 일지 묘목이 정화를 생하며 시지 술의 뿌리가 있어서 정화일간은 결코 약하지 않은 사주입니다. 따라서 연지 유금이 진과 합하여 연간 계수 편관을 생하는 것이 묘합니다. 즉 유금이 상관작용을 진유합으로 순화시켜 관성을 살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진유합을 깨는 운이 오면 진중무토가 투철되어 연간 계수를 무게합거시킵니다. 경신과 신유대운에 남편이 출세가도를 달렸고 재정도 괜찮았는데요. 술대운에 들어서면서 진술충으로 튀어나온 무토가 연간 계수를 합거시켜 남편 사별운을 맞게 된 것인데요. 이때가 갑술년이었다고 합니다. 이 사주는 4월에 신미일생의 여명인데요. 경인년에 이혼한 명주입니다. 4월 신금이 시간에 임수 상관을 띄웠고 월간의 신금 비견, 일지는 미토를 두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배우자 덕을 기대하기는 힘들겠습니다. 갑신대운은 천간의 정재운이 되고 고정소득은 또는 경제활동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갑신지지의 신금 겁재는 월지 사화와 사신형을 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이 마음에 걸리기는 합니다. 대체적으로 대운을 종합해보면 경제활동을 하기는 하지만 약간은 경제적 고통이 따를 수도 있어 보입니다.
배우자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거나 직장인이라면 직장 문제로 인해서 이직이 수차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경인 세운이 오면 겁재운이 돼서 연간의 을목과 을경합이 되는데요. 이 을목은 일지 미토에서 나왔으므로 배우자와 관련된 문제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 사주는 5월의 계수인데요. 연월간에 재성이 혼잡되어 있고 연월지 오미합, 일시지 자유파가 있는 것이 특징인 사주입니다. 일찍이 미토 편관이 들어와서 혼인운이 되지만 하필 월지 오화와 오미합을 하고 있습니다. 미토 편관의 영향이 운에 따라서 떨어지게 되면서 부부 사이에 문제가 될 소지가 많습니다. 기유대운의 천간의 편관, 지지 일지 유금을이 들어오면서 결혼운이지만 경술대운의 오미합을 동하게 하여 헤어지게 됩니다. 년지에 있는 미토 편관은 시주에 있는 임자가 제짝이 될 수도 있다고 통변할 수도 있겠습니다. 일시지 자유파의 경우도 부부자리 운동성을 현저하게 떨어뜨리게 하는 작용이 있어 좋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아이 낳고 헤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이 사주는 자식 갖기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웬만해선 좋은 배우자 만나기가 쉽지 않을 사주여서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명식입니다. 이 사주는 초겨울의 임수일간의 여명입니다. 수가 많은 사주라서 토로 재방이 되어야 하는데요. 일지 술토 편관이 재방과 함께 불씨를 품고 있어 용신이 될 듯합니다. 배우자 자리에 배우자성, 여기에 사주를 돕는 희신이 자리 잡는다면 배우자를 잘 만날 수 있습니다. 임수일간이 배우자를 더 따르고 더 좋아하게 되는 경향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일지의 술토 편관 입장에서 보면 사방이 재성밭이라서 많은 이성에 둘러싸여 있는 격이 되는데요. 이성에게 많은 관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약간 주의해야 할 듯 보입니다. 위와 같은 경우에 관성이 많은 재성에 둘러싸여 있더라도 구분할 부분이 있는데요. 실제로 이성과의 많은 접촉이 있는지 아니면 단순히 돈이 오는지는 원국 구성에 약간씩 다르게 됩니다.
술토 편관에서 보면 토생금 금생수로 상관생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므로 모든 이에게 친절하고 사교적이기도 합니다. 가정생활이나 사회생활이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임수일간에게는 어찌 보면 배우자 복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임수일간에게는 정관보다는 편관의 무토 배우자가 훨씬 더 좋기도 하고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 사주는 자월에 태어난 경진일주 여명으로 남편과 이별한 명주입니다. 지지에 신자진 수극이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여자 사주에 수식상이 많게 되면 화관성이 무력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천간에 수가 투간이라도 하게 되면 특별히 사주에 약신이 없게 돼서 그런 현상은 더욱 두드러지게 됩니다. 이 사주에서는 강한 수의 기운을 연간의 무토가 제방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임술대운이나 임수식신운이 오게 되면 연간의 무토 편인의 도식이 일어나게 되고요. 연지의 술토는 일지와 진술충을 일으키게 됩니다. 병자년에는 신자진 수극을 만들게 되면서 다시 한번 위험합니다. 그나마 연간의 무토가 약신의 역할을 하고 천간의 병화 편관도 살아나는 운이 돼서 큰 위기를 넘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임술대운에는 부부자리가 위태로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병자 세운을 잘 넘기더라도 피할 수 없는 문제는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주는 4월에 태어난 경자일주의 여명입니다. 관성은 월지와 시지의 사화에서 투간한 연간의 병화가 있습니다. 배우자운을 논할 때 일지 배우자 자리를 가장 먼저 보고 그 다음은 해당 관성을 보는 것이 일반적인 순서입니다. 위의 경우 관성을 보게 되면 연간의 병화는 늘 시간의 신금 겁재와 합을 하려 하고 안전자리도 사신합을 하고 있습니다. 시지의 사화도 시간 겁재의 병신 명암합을 하고 있어서 간단히만 보더라도 배우자 덕을 논하기에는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선후를 따지자면 일찍 만나는 관성은 나와 사신합했지만 병신합, 즉 다른 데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연은 될 수 있더라도 깨지는 관계가 될 수 있고 깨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배우자의 외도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나중에는 시지사화를 맞아야 하는 아픔이 있거나 나이 먹어서도 딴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 자리인 일지 자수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월, 시지, 사중의 무토와 합을 하는 관계가 되고요. 투간한 월간 계수 입장에서 보면 도처가 재성밭이 되고 있습니다. 운에서 천간의 병화운이나 지지, 자운, 축운이 대표적으로 배우자가 움직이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